안녕하세요, 바니오입니다. 오늘 제가 좀 재밌는 걸 발견을 했어요. 이 히트2가 하드코어 서버가 나온 건 알고 있었는데 요 또 재밌는 뽑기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오늘 알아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하나를 선택해서 바니오 2호 이런 식으로 이제 닉네임을 정해서 캐릭터를 만드세요. 자, 캐릭터를 만들면은 영상처럼 있다가 캐릭터가 해안가로 도착을 합니다. 자, 캐릭터를 만드시면은 지금 막 장난하게 막 공지가 뜨는 걸 볼 수 있는데, 지금 재밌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게임에서 과금에 지치셨다면 잠깐의 이 장난감이 필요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그 장난감으로 히트2 하드코어 서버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캐릭터를 만드시면 전사의 레벨업 미션이라고 해서 1렙부터 60레벨까지 각종 보상을 줘요. 근데 지금 우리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1렙을 만들어서 보상을 받으시면 무엇을 주냐? 자, 쌍고대를 줍니다. 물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기간제로 2월 21일까지 즐길 수 있어요. 그래서 쌍고대를 줘서 그걸로 바로 플레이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 해야 되는 게 뭐냐면 15레벨까지 육성을 하는 거예요. 15레벨까지 육성을 하는 이유는, 자, 5레벨에는 뭐 별거 이제 악세 같은 거 두 개 줘요. 네, 요거 강화해서 쓰시면 되고, 10레벨에는 여기에 보면 찬란한 클래스 11회 소환권을 50장을 줍니다. 네. 그 다음에 13레벨에는 찬란한 투혼 11회 소환권을 50장을 주고요. 그 다음에 15렙, 우리가 15렙까지 키워야 되는 이유는 15렙 때 찬란한 펫 11회 소환권 50장을 줍니다. 그래서 야 이거 뭐 하는데 귀찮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15레벨까지 키우는데 얼마 걸리지도 않고요. 예, 두 번째로 지금 이 하드코어 서버 같은 경우는 15레벨 찍고 난 다음에 캐릭터 삭제를 하면 바로 삭제가 돼요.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 히트2 이 하드코어를 계속해서 플레이하지 않을 거래도 그냥 재미로 뽑기가 좀 하고 싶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냥 뽑기 하는 재미로 잠깐 가지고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바로 전직해서 다음 펫도 고대를 바로 끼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서브 퀘스트, 예, 녹색은 깨지지 않아도 돼요. 자, 요걸 눌러서 퀘스트를 제가 진행해서 15렙을 찍어 볼게요. 자, 퀘스트를 다 깨시면은 여러분들 이제 좀 중요한 건데, 퀘스트를 깨시면 순간이동으로 이동을 하세요. 그래야지 좀 속도가 납니다. 막 걸어 다니면은 꽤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자, 여기 보면 텔레포트를 해서 바로 퀘스트 위치로 이동하시면, 자, 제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깼나? 렙업. 자, 이렇게 레벨 15를 찍으면 이렇게 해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 자, 보상 받은 상자가 4개가 있어요. 자, 까보면은, 자, 캐시 학생 50개씩, 그 다음에 뽑기권 50장, 그 다음에 투혼 뽑기권 50장, 그 다음에 이제 펫 뽑기권 50장을 얻었어요. 자, 요거 이제 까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기회를 보자면은 여러분들 이제 소환 건너뛰기를 하고 뽑는 게 좋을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고대를 하나 가져가야 돼요. 고대를 가져가야 돼. 고대. 고대가 안 나오면 다시 해야 돼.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쌍고대. 쌍고대 정도 해가지고 이 변신이랑 펫 두 가지 정도는 쌍으로 고대는 가져가야지 이제 좀 재밌게 즐길 수 있고, 뭐 변신만 고대를 가져가도 재밌을 수는 있는데 최소한 그냥 재미로 하시는 김에 쌍고대 정도 뽑아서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야, 근데 이것도 나중에 가면 일이 좀 되겠는데요? 50장 뽑는데 진짜 오래 걸리네. 와, 안 나왔어요. 자, 그 다음 투혼 한번 가볼게요. 뽑기 하는 동안 저거 안 봐도 되네. 아, 다행이다. 자, 이것도 소환 건너뛰기 하고 눌러봅시다. 근데 여러분들은 저는 이제 짧게 담으려고 이렇게 뽑고 있는데 좀 재밌게 즐기면서 뽑으시면은 또 하나의 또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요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트크로우에서 거의 뭐 자사만 돌리다 보니까 또 다른 좀 재미가 있는 장난감이 하나 필요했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거 이제 히트2 하드코어 서버가 2월 22일까지였나요? 그때까지 좀 재밌게 놀 수 있게 만들어줘서 장난감으로 히트2를 쌍고대 정도 뽑아서 가지고 놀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 서버가, 저는 이제 서버를 어디로 했냐면은 서버를 이제 저기로 했어요. 하드코어 2 서버. 저랑 가지고 노실 분들은 하드코어 2 서버로 오시면 됩니다. 근데 전 요번 리세는 망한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영웅이나 고대급까지 가면은 그 화면이 바뀔 거예요. 그래서 알아서 바뀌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
아무튼 여러분들도 쌍고대 뽑아서 당분간 이 과금 없이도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레벨 아까 말씀드렸지만 60레벨까지 계속 뭔가 보상을 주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아쉽게도 이제 쌍고대를 뽑는데 얼마나 오래 걸릴지 모르겠지만 그 뽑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도 안 나왔어. 근데 희귀는 진짜 많이 나왔는데 하나도 안 나왔다. 보시면은 이 하드코어 서버에 좀 진지하게 좀 더 다가가고 싶다 그러면은 이 이벤트 쪽을 보시면은 앞으로 챙겨나갈 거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랜만에 심심하신 분들 히트2 하드코어 서버에서 리세마라 한번 재밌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바니오였습니다. 바니바니 바이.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s just like a drum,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guard it.